안녕하십니까, 백호TV입니다.
아, 진짜.
네, 오늘은 승준TV와 백호TV가 네, 오목을 할 거예요.
네, 안녕하세요, 승준팀입니다.
수호인 영수수.
네, 여기는 수호인데요.
아!
어떤
야, 너 지금 못 올릴 줄 알아. 내가 신고할 거야.
친구랑 좀 하고 있어요.
어차피 너 얼굴 올라왔어.
아, 다시 찍어.
나도 이미 올라갔어.
응, 너도 올라갔어.
안녕하세요, 승준팀입니다.
네, 저는 백호TV예요. 자, 이제부터 오목을 시작하겠습니다.
나는 오션TV예요.
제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난 오션TV예요.
제대로 찍어라.
있어 진짜.
이렇게 찍고 있어.
옹호 시작한다.
나 진짜 장기하는 거 있어.
가위.
오목 토너먼트 1라운드.
안 하면 된다, 가위바위보! 남자!
TV 먼저.
예.
자, 저는 체스를 하고 있는데.
일단 우리 거 찍어, 우리 거 안 찍을 거면. 야, 제대로 찍어.
빨리 해.
아니야, 준사 네가 하는 게 낫겠네.
아, 조금만 이따 하자. 야, 너 그렇게 하면 너 집중 안 돼.
아, 달라고!
나는 이제 조금 있으면 가게.
넣고 해, 그렇게.